가자. 전기톱 소리가 들리는데?
이야, 이야. <laughs> 아이고, 구경하다가 처맞고 있었네.
이야. 이야. 아. 뭔.
멋있다.
예. 죽였고. 오. <laughs>
나 목마르다는데.
우주 최강이다.
어?
저기 또 온다, 또 온다.
전기, 오. 전기톱 너무 쓰지 마요. 그거.
여기에 다 같이 셋이 저장할까? 지금 여기 다 내려왔어.
집 지어주시라고요.
어디? 이거 텐트?
어!
응.
홀민스터를 가고 싶. 어머, 뭐, 뭐야? 구구 구구 뭐야?
야, 구구 가시 걸림?
어, 왜 죽었어 구구?
에?
구구 죽었다고?
구구 가시 걸림?
어딨어, 구구님?
아이고.
어? 저 있네? 식인종 두 마리 로, 로밍 다닌다 저거.
어디?
죽여, 죽여.
바닷가 바닷가.
죽여.
아, 죽겠는데? 아, 뭐 이상한 애야 얘.
왜 지들끼리 나 잡아봐라 하고 있는데.
와, 음,
아, 두목이네. 두목?
두목이야?
어, 저거, 저거 두목이잖아. 얘 두목이잖아. 이야, 뭐,
아,
우리, 우리 구구 잘 싸운다.
니가 아니랄까봐 낫을 존나 휘둘리네. <laughs>
도끼 아니야?
도끼인가? <laughs>
내가 전리품 좋았짱.
이 강가 이거 괜찮은 거 아니야? 층인가?
바람 소리 들리면 뭐 있는 거 아님? 어? 이거 왜 혼자? 어? 누가 뚝딱뚝딱 거리는데?
음.
어, 이것 봐, 기나님.
<laughs> 부들부들거려.
버그 갓겜.
사슴 도망가는 거. 아, 존나 네 그림자 존나 무서워.
버려, 버려.
살인자 그림자 같아.
어디, 어디, 어디야? 아, 이거?
<laughs> 네 그림자 존나 무서워.
<laughs> 무섭다니. 그렇게 무서운 사람 아니에요. <laughs>
<laughs> 도끼 들고 사슴 죽이러 다니는데 무섭지 않다고요?
전 그렇게 무서운 사람이 아니랍니다.
지금 도끼질하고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?
아니야. 님 그림자를 보사. <laughs>
진짜 무슨 사이코 그림자 같아.
님이 원시인인데요?
예?
<laughs> 님이 원신.
예?
어머, 어머. 아니.
예. 저
아, 이렇게 못 잡아!
애가 무빙이 예사롭지 않았음.
<laughs> 아니, 미친데. 얘- 어, 앞에 정면에!
아, 나 고기 먹고 있어. 밥 먹을 땐 계단 건드린다.
맛있다.
지금 우리 탱커 구구가 열심히 때리고 있다고요.
맛있다.
<laughs>
탱커 구구 가자.
맛있다.
아, 맛있다.
아, 미친 사람들.
머리
<laughs>
자.
이 미친 사람들.
아, 이게 바로. <laughs> 아, 맛있다.
아.
아, 도와주러 갈게. 아, 어쩔 수 없네.
오케이. 더 들어갈게.
<laughs>
이씨.
아, 개재수없다 진짜. <laughs>
냅둘 걸 그랬어. 나 탱커 안 해. 나 탱커 안 해.
<laughs>
이제 여기다가 집 지으면 돼.
오.
그 지금 여기서 그리고 이쪽
야, 이거 뮤비 찍어라, 뮤비. 네. <laughs>
완벽한 카메랑 무빙.
앞이.
미안해. 두 명 다 나올 땐.
아, 알았어.
아니 왜? 그냥 나가.
하고 오라고 그냥.
아니 왜 이렇게 피도 눈물도 없는 것이야.
맞아.
피도 눈물도 없기는.
구구가 지금 더 피도 눈물도 없어 보여. 아니 왜 저렇게 죽여버리는 거야.
어.
<laughs>
구구야 아니 그렇게까지 죽일
죽여야지!
죽여야지.
이유가 있는 거야?
얜 죽여야 된다고. 우리한테 필요 없는 애란 말이야.
맞아.
아랑님 몇 시에 꺼요 그러면은?
에?
아랑님 몇 시에 끄세요?
몰라요. 한 뭐 열한 시쯤엔 자야겠지?
김구구 죽은 사람 계속 때리네.
<laughs>
저 살인자 자식. 야, 너 그림자 빨리 보여줘. 너 그림자 빨리 보여줘.
아, 그림자, 그림자 어딨어? 어, 그림자 어딨어?
살인자 그림자.
어,
안 보임 그림자 안
아,
너무
보임.
살인자다.
더 커짐.
아, 존나 무섭다.
<laughs>
음.
야, 이 새끼야, 일로와. 회색이다.
이제 슬슬 강화된 애들도 나오네.
외계인 아니, 외계인?
잡히지도 않아. 아, 개짜증나. 미쳤는데, 이거?
<laughs> 쟤 뭐야?
토끼.
식인종이야 쟤?
어. 토끼, 토끼 아니야.
<gasps> 원숭이 아니야?
그게
아니 왜 안 죽이고 왜 저 지랄을 하는 거야?
버그 갓김. 버그 걸린 듯. 저거 아까 토끼도 저러고 있었거든?
아.
막 돌고 있어요?
어.
죽여봐. 죽여봐. 대가리 한번 찍어봐.
제
오 정신 차렸다. 어.
얄짤없는 건 저분이 아닐까.
어 진짜 잔인하긴 하다. 어. 뭐야 그만 때려. 걔 이미 죽었어.
더 죽여.
아 근데 확실히 들어가면은
팔 잘랐어.
어.
헤드샷을 날려야 돼. 아! 잠깐만 나 구구 화면 좀 끄고.
저기요.
<laughs> 아니 너무 열심히 때리시잖아요.
<laughs> 머리도 때리고. 아, 뭐야. 아, 씨.
이제 봐도 돼.
<laughs> 여기 걸 수 없나?
네, 걸어, 걸어.
와우!
어머, 오.
오. 우리 고기 창고는 못 만들어요?
저 건조대 만들어 놨어요.
아, 그게 건조대예요?
음, 건조대.
근데 그걸 내가, 근데 그걸 내가 지금 이렇게 쓰고 있는 거야?
야!
<laughs> 아, 아랑님 오면 깜짝 놀랄 수도 있어. 내가 서프라이즈 준비해놨음.
어?
<laughs> 이, 이 살인자!
<laughs>
만들어 놨어.
뭐야, 나 님한테 삿대질하고 있음. 보여주고 있는 듯. 어, 아닌데? 내 손에 새 올라왔어. 죽여.
아, 어이, 뭐, 씨.
아, 님?
아 뭐지? 사이코 같아.
살인자라지.
니킥.
아!
어, 어, 어. 손으로 때리는구나.
지금 날 그걸로 때린겨?
<laughs>
살인자를 건들면 안 돼.
아!
<laughs>
살인자를 건드려서 그래.
전쟁이야?
어 진짜 구구 너무 사이코 같아.
전쟁이야?
<laughs>
전쟁이야?
<laughs> 살인자를 건드렸음.
왜 둘이서 해? <laughs>
살인자를 건드렸다고.
오, 오, 오.
오. <laughs> 진짜 김구구.
<laughs> 뭐 하는 거야, 둘이.
<laughs> 김구구.
둘이 뭐 하는 거냐고.
<laughs> 야 저거 대가리뼈로 만든 거 되게 센가 보다.
오우, 씨, 많이 세다.
<laughs> 네, 그래.
네. 근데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아 근데 저 창은 별로 가독성이 안 좋은데 너무 잘 피해서.
<laughs>
그러게.
<laughs>
오우, 씨.
왜 싸우고 있냐고, 저게. 동갑끼리 잘 논다.
어우, 씨. 안 되겠다.
어 도망 깊이 도망가는 건가요?
활이다.
역시 살인자. <laughs> 오, 아니.
아니, 아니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?
아니. 동유신 됐어, 저 사람.
어 어 죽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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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인다.
아니, 왜 이렇게 좋아해, 제노스. 아, 살인자님이 죽어가고 있어.
재밌잖아. 그 무엇보다 제일 재밌어. 어! 어어어 구구 어떡해. 구구 죽는다.
최후의 발악이다.
이겼다.
<laughs> 네 분이나.
아니, 저기요.
이겼다.
네 분이나.
<laughs>
저기요.
이겼다. <laughs>
그러시면 안 되죠.
아, 역시 도구는 승리한다. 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에임 진짜 힘드네. 참. 뭐 이상한 거 들고 오는데.
전기톱 들고.
아니.
<laughs> 전기톱 들고. 존나 무서워.
오. <laughs>
진짜 살인자 아닌 저거?
안 돼. 여기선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
<laughs>
어어어어어어.
<laughs>
<laughs> 나오기만 해봐, 가에서.
없어, 없어.
어.
아.
어 누구 또 죽는데?
없어, 없어.
<laughs>
쥐가 죽고 있어.
얍. 어, 약 드셨대. <laughs> 아니, 님 약 먹고 하지 말라고.
조용히요.
<laughs> 아니, 아깝게 약 먹어놓고 그러지 말라고. <laughs>
뒤에서 들리시나요? <laughs> 뒤에 들리시나요?
와, 전기톱.
<laughs>
와. <laughs>
야,
런.
덤황차.
어.